안녕하세요. 색이 예쁜 요리의 찐빵입니다. 오늘은요, 어, 황태채를 이용해 가지고 황태채무침, 북어채무침, 저희 집에서 늘 해먹는 그런 반찬으로 해가지고 여러분들한테 레시피를 일러드리려고 해요. 다음에는요, 지금부터 집어넣는 거는 선택이에요. 없으시면 넣지 않으셔도 상관은 없거든요. 넣으시면 더욱 맛있게 드실 수 있는 거고요. 넣지 않는다고 해도 그렇게 맛이 없지는 않으니까 꼭 이게 있어야 된다는 건 아니에요.
아주 간단하게 양념장 금방 만들 수가 있으니까요. 제가 오늘 소개해드린 요 황태채무침, 북어채 무침은요, 촉촉한 느낌이 나는, 입안에서 조금 부드러운 느낌이 나는 황태채 무침이에요. 엄마 드셔봐. 어떤가? 여러분들도 이렇게 좀 부드럽게 드시려면요, 저처럼 이렇게 해갖고 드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.
맛있다.
맛있어? <laughs>